맑은 하늘로 출발하는 화요일 아침입니다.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 낮게 출발하고 있는데요. 낮에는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따뜻하겠습니다. 다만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는데요. 체온 조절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오늘 날씨 함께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중국 산동반도 부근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이 맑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 낮게 출발하면서 쌀쌀한데요. 낮 최고 기온은 22도 안팎까지 오르면서 따뜻하겠습니다. 일교차가 15도 내외로 크게 벌어지는 만큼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미세먼지는 전국에서 좋음에서 보통 단계를 보이겠는데요. 다만 자외선 지수는 높음에서 매우 높음 단계까지 오르겠습니다. 또한 전국 곳곳에 건조특보도 확대되면서 대기가 많이 건조한 상태인데요. 각종 화재 예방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제주 먼바다에 내려졌던 풍랑특보가 오늘 아침 해제되면서 대부분 해상에서도 평온한 상태가 이어지겠고요. 바다의 물결은 0.5에서 2.5m로 어제보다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맑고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기온은 점차 오름세를 보이면서 주 후반에는 다시 초여름 더위가 찾아올 것으로 전망됩니다. 당분간 비 소식 없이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대기는 점점 더 건조해지겠는데요. 화재 예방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